임진섭 배우님 먼저. <laughs>
임진섭. 안녕하십니까. 이상 역할 김여경 역을 맡은 임진섭이라고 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보신 것처럼 되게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생각해요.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야기고 저희가 연습하면서도 되게 한마음 한뜻으로 이제 동림과 제일 많이 붙고 형 누나들을 못 보지만 뭐 한 방울 두 방울밖에 안 해보지만 그래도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행복하게 만들었거든요. 그리고 항상 여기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, 저기 상석에 계신 스태프분들도 항상 행복한 마음으로 함께 잘 만들었고 이렇게 마지막, 내일이 마지막이지만 공연이 끝날 때까지 이렇게 가득 있어주신 여러분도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언젠가 돌아올 라흐헤스트도 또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이번에는 국영수 배우님.
네, 김환기 역할의 국영수입니다.
아, 이 일화가 있어요. 아까 낮에 최수진 배우한테 김수진 배우라 그래가지고 한번 빵 터졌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<laughs> 일부러 국영수라고 했습니다.
마지막 인사로 어떤 말씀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무대 위에 있을 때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눈이 나쁘다 보니까 이게 어디서 무엇이 되어 만나랴를 부를 때 조명이 좀 어두워지면 여기 계신 분들이 정말 점처럼 보입니다. 그 점을 안고 있는 그 좌석 부분들이 네모난 칸과 그 여러분의 그 빛나는 눈빛들이 다 점처럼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말 이 무대 위에서 실제 그 점화를 그렸던 김환기 선생님을 연기하다 보니까 그 감동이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벅찬 마음이 듭니다. 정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, 그리고 라흐헤스트를 관심 있어 하시고 사랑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대사를 빌려 말하자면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들은 저에게 크나큰 행복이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우리 동림이 후.
예.
네.
네. 안녕하세요. 라흐헤스트 동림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.
공연을 연습하는 시간부터 공연하는 내내 오늘 마지막 공연을 하는 지금 이 순간까지 너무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이게 참 <laughs> 공연이 너무 따뜻하고 같이 하는 우리 언니 오빠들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분들, 스태프분들, 저희를 이렇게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 다 너무너무 따뜻해서 참 많이 행복했어요. 그리고 저에게 라흐헤스트가 또 특별했던 이유는 연기를 무대 위에서 하는데 이제 동림과 향안이 만나는 순간이 있잖아요. 그때 저를 마주하는 그 장면들을 연기할 때마다 굉장히 이런 경험은 정말 이곳에서밖에 할 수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 특별한 일이었거든요. 나를 마주하는 그 순간들이. 근데 그러면서 제가 그 모든 공연 회차 회차를 해내면서 계속 조금씩 성장했던 것 같고 그런 순간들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제가 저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께서 또 라흐헤스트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데 그 이유도 그런 따뜻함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만큼 정말로 좋았고 행복했습니다. 저는 정말 동림이랑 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공연이 막공에 온 지금 전 정말 향안이 될 거예요. 정말로 향안이 될 것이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고 여러분도 모두 자신의 향안을 만나시고 <laughs> 그 힘을 얻어서 멋있게 계속해서 삶을 찬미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힘을 조금씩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그랬거든요. 저 나중에 향안도 하고 싶고요, 대표님. <laughs> 아무튼 저는 향안이 될 겁니다.
보고 계신가요?
너무 감사했습니다. 정말 모든 순간 행복했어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오늘이 막공이 아니에요. <laughs> 사실 내일이 있거든요. 내일 또 막공을 하는 저희가 총막이라서 그것도 또 기대해 주시고 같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저희 라흐헤스트란 작품, 저희 배우들은 가지만 라흐헤스트란 작품이 여러분 마음속에 남아서 길이 길이 따뜻함을 안고 가실 수 있도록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갈까요?
네, 이거 하시면
맞다! 맞다! 저희가 이렇게 다 같이 기념으로 사진 찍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사진 찍어도 될까요?
혹시 괜찮으시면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도 같이 저 뒤에.
같이 혹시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약간 입을 좀 여시거나 눈을 가리시거나 이렇게 안 보이 살짝 이렇게 블러 처리를
네.
그럼 영수 오빠의 그 한 편의 그림이 이렇게 찍히는
기다란 팔로? 오, 맞네요.
아, 정말.
<laughs> 다 나올까요, 저희가? 어떻게 찍어야 되죠? 이런 거 한 번도 안 찍어봐가지고.
앉아야 되나?
어떻게 2층이 어떡하죠?
오, 이러면 나오.
다 나와.
2층도 나오는 것 같아요.
다 나오는 것 같아요.
제가 너무 크게 나왔어요.
제일 뒤에 있는 분 죄송해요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몇 개 찍어요?
많이 찍으셨어요?
<laughs> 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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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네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 저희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딱 들어갑시다. 네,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